디어 에반 핸슨은
네.
상도 엄청 많이 받고 사실 보통 어떤 작품이 있으면 이 작품이 나중에 뮤지컬로 만들어지거나 그런데 디어 에반 핸슨은 뮤지컬이 먼저 만들어졌어요.
그쵸. 음. 음. 오, 네네네네.
맞아요.
뮤지컬을 책으로 만들고 다시 그거를 영화화 시킨 건데
어.
대략적인 줄거리를 말씀드리자면 그 에반 핸슨이라는 어떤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어떤 한 소년이 있는데 그 친구가 자기 스스로에게 편지를 써요.
음. 음음음음. 음.
Dear Evan Hansen이라고 편지를 쓰면서 뭔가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음. 아.
근데 그 편지가 우연치 않게 다른 어떤 친구의 손에 들어가게 되면서 그게 오해를 불러일으켜서 선의의 거짓말들을 에반 핸슨이 하면서 희망의 어떤 파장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퍼뜨린 되게 좀 참신해요, 내용이.
아. 어. 음. 근데 그 친구가 죽죠?
그런 그쵸, 코너라는 친구.
그 본 친구가.
예, 그래서 그 친구의 마치 유서인 것처럼 마지막에 예, 맞아요.
그쵸? 아. 그래서 되게 힘들어하고 막 그런 내용의 노래들을 제가 들었거든요.
노래도 너무 좋아요.
그렇군요.
사실 너무 좋은 작품인데 저에게 이렇게 소개를 할 수 있는 어떤 제안을 주셔서 제가 나름 홍보 아닌 홍보를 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워낙 사실 형님도 알고 계시겠지만은 뮤지컬 하는 사람은 이 작품에 대해서 웬만한큼 알잖아요.
네네네.
너무 유명했던 작품이니까 유명한 작품이고 그래서 저도 노래도 몇 개 듣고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돼서 그냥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 음. 네.
네.
나온다.
어둠이 쏟아져 올 때 저 오늘 딱 살짝 오픈됐거든요.
의지할 친구 필요할 때 버티지 못해
저희 티저인데
오픈하자마자
무너질 때 날 찾을게요.
와.
햇빛을 피하지 말아요.
영화랑 같이 편집을 해가지고
와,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주위를 둘러보아요.
이게 지금 작품 OST를 한국말로 번역해서 박강현 씨가 직접 부르는 거예요.
네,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네.
기가 막히다.
찾을게요.
<laughs>
<laughs> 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고요.
이게 만약에 이 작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
그쵸.
네,
제작자분들도.
엄청 많을걸요?
너무 보고 싶어 하겠죠.
제작사에서 아마 어떤 제작사에서 수입을 해오면 <laughs> 그러면 형님이 그 코너의 아버지
음. <laughs> 대표님께 한번 <laughs> 건의를. 네. 아, 그렇죠. 좋죠. 코너의 아버지요.
그러면 디어 에반 핸슨의 주인공 에반 핸슨
네.
네네네.
역할은 일단 박강현 씨가 무조건 1순위겠네요.
아, 하면, 네.
저를 시켜 주실까요?
그렇죠.
기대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대됩니다.
네.
사실 뮤지컬 무대와 이제 영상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내 눈앞에서 그 표정이나 진짜 섬세한 무대에 있을 때는 볼 수 없는 그런 표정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잖아요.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특히나 이게 뮤지컬 영화인데 대사를 말을 하다가 갑자기 노래가 나와요.
음.
근데 그게 어색하지 않고 되게 진짜 영화 자연스러운 영화처럼 잘 흘러가더라고요.
음.
저는 이 영화를 미리 봤습니다.
아하.
아.
네.
미리 봤는데요. 어떤 장면이냐면 그 약간 그 코너라는 그 죽은 친구, 그 친구네 집에 초대를 받아서 어떤 추억이 있었냐고 부모님들이 물어보는데 사실 친구도 아니었고 근데 이 사람들을 위해서 그의 가족들을 위해서 선의 거짓말을 하면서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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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거짓말을 그렇죠.
어떤 농장에 가서 우리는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게 노래로 나오는데 그 장면이 저는 되게 막 뭉클하면서 슬프면서 되게 예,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음. 뭉클하죠. 맞아요.
가슴에 많이 와닿았어요.